자려고 누웠는데 오늘 있었던 기분 나쁜 일들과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머릿속이 복잡해서 도저히 잠을 이룰 수 없을 때가 있죠. 아니면 일과 중에 일이 뜻대로 안 풀려서 부정적인 기분에 사로잡히는 경우도 있고요. 이처럼 어떤 감정에 사로잡혔을 때 우리는 머릿속에서 온갖 부정적 자기대화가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을 느낍니다. 문제는 이때 우리의 머릿속에서 반복되는 대화들은 실제보다 현실을 더 부정적인 방향으로 해석하고 있다는 거죠. 현실을 과장된 상태로 왜곡하고 그걸 진짜라고 믿고 있는 겁니다. 이걸 인지왜곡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인지왜곡에는 이분법적 사고, 과잉 일반화, 의미 확대, 의미 축소, 재앙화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기분은 더 악화되고요. 그리고 이 기분은 다시 부정적 자기대화를 부릅니다. 악순환이죠. 이럴 때 많은 사람들이 흔히 하는 실수는 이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을 애써 억누르려고 하는 겁니다. 이 감정이 너무 괴로우니까 다른 걸로 덮어버리려는 거죠. 폭식을 하거나 쇼츠나 릴스를 멍하니 쳐다보면서 일시적인 쾌락에 탐닉하는 식으로요. 하지만 이런 일을 한 뒤에는 내가 시간을 낭비했다거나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배가 고프지도 않은데 잔뜩 먹었다는 생각에 자괴감이 몰려오고 정작 그 행동을 불러온 감정은 해소되지 않은 채 그대로 쌓여있는 상태죠. 또 만약 회사나 학교에 있어서 이마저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눈앞의 과제에 당장 집중하지 못하고 괴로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의 대처는 우리의 자존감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낮아진 자존감은 다시 이런 부정적인 자기대화, 그러니까 인지왜곡을 부르고요.
그럼 이럴 땐 대체 뭘 해야 하는데요?
대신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방법은 인지행동치료, CBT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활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자기대화나 감정기록 같은 것들 말이죠. 이 방법들을 사용하면 습관적으로 말해왔던 부정적인 목소리에 사로잡히지 않고 의미 있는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책상에 앉아 차분하게 글로 내 생각이나 감정을 쓰고 긍정적 자기대화를 하는 식으로요. 아, 너무 귀찮은데.
너무 귀찮은데.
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번거롭게 각 잡고 책상에 앉아 일기나 감정기록지를 일일이 기록할 필요 없이 내 손안의 스마트폰으로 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마음정원 앱을 말이죠. 사실 제가 최근 몇 달 동안 상태가 좀 안 좋았거든요. 번아웃까지는 아니지만 토스트아웃 상태랄까요? 어느 정도였냐면 전 원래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는데 이 시기에는 그냥 알람 끄고 침대에 막 8시까지 누워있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런 상태가 되니까 머리로는 책상에 앉아서 글로 쓰거나 감정을 매일 기록하는 게 좋다는 걸 아는 저마저도 실제로 실행에 옮기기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사실 전 이 앱을 실제로 한 달 넘게 써보고 있는데 확실히 많이 나아졌습니다. 또 꼭 저처럼 심적으로 지쳐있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특히 감정 기록이나 생각을 글로 남기는 걸 이전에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이라면 이걸 막상 실천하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긍정적 자기대화를 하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아예 감이 안 오는 경우도 많고요. 이 모든 걸 하나의 앱으로 할 수 있는 게 마음정원입니다. 그래서 이 앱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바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마치 응급처방약처럼 당장 마음의 위안이 필요할 때가 있죠.
생각대로 일이 안 풀려서 급격하게 기분이 다운되거나 다 때려치고 싶어지면서 침울해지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불안할 때 말입니다. 이럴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떠오르는 생각 자체를 한 발짝 떨어져서 차분히 바라보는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게 바로 마음정원 앱의 첫 단계인 마음기록입니다. 우리의 뇌는 끊임없는 스토리텔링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떠오르는 생각 자체를 나 자신과 동일시해서는 안 되죠. 이럴 때 전 마음정원 앱을 켜서 가장 먼저 마음 기록을 합니다. 이제 내가 현재 느끼고 있는 감정 세 가지를 labeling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아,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군. 그리고 이 단계에서 현재 느끼는 감정과 생각들을 구체적으로 쓸 수 있는데 그냥 넘어가도 되긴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글로 쓰면 복잡했던 머릿속이 정리되면서 쓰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반쯤은 해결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걸 글로 쏟아내지 않고 머릿속에서 계속 갖고 있으면 이 생각들이 과장되거나 정리가 안 된 상태라서 더 최악으로 느껴지거든요. 근데 막상 글로 써보면 별거 아닌 경우가 많단 말이죠. 더 객관적으로 상황을 한 발짝 떨어져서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 진짜 힘들 때일수록 오히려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마음을 기록함으로써 온갖 생각과 감정을 한 걸음 떨어져서 차분히 바라보게 되고 내가 어떤 부정적 생각이나 강박적 사고를 습관적으로 반복하는지 알아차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음 기록을 한 후에는 이 네 가지 방법 중에 원하는 활동을 선택해서 할 수 있는데 전 보통 나에게 읽어주기 컨텐츠들을 합니다. 앞서 언급한 긍정적 자기대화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컨텐츠들인데 참고로 이 나에게 읽어주기 컨텐츠들의 내용은 정신과 전문의들과 임상상담 전문가들이 검수한 내용이라고 하니까 더 신뢰할 수 있겠죠? 암튼 전 이렇게 마음 기록과 나에게 읽어주기 컨텐츠까지 하고 나면 좀 진정이 되더라고요. 참고로 나에게 읽어주기 외에 제가 특히 추천하고 싶은 컨텐츠는 스스로에게 주는 따뜻한 글쓰기인 편지쓰기입니다. 제가 직접 써보니까 전 개인적으로 이것들이 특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좀 장기적인 관점인데 나중에 하루 이틀 혹은 일주일만 지난 뒤에 이 기록들을 다시 보면 내가 언제 이랬지 싶어집니다. 그걸 보면서 아, 감정이란 게 원래 이렇게 오락가락 하는 거구나 하면서 약간의 평정심을 찾기도 하죠. 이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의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 자존감을 높이는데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 마음정원 앱은 인지행동치료라는 과학적인 치료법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효과를 신뢰할 수 있는 데다가 이걸 상담사를 따로 찾아가지 않고 나 혼자 앱으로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개꿀이기도 하죠. 제가 실제로 써보고 효과를 봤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어요. 아, 여러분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가 있습니다. 마음정원 앱 담당자님께서 스앤프 채널 구독자 10분에게 무료 체험권을 제공해주시기로 하셨답니다. 마음정원 앱의 다양한 기능을 모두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요즘 나를 불안하게 하는 고민을 남겨주시고 구글 폼을 작성해주시면 추첨을 통해 총 10분에게 마음정원 한 달 무료 체험권을 선물로 보내주신다고 하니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Easy and so wonderful to know it's you. From the highest mountain to